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로그 헌트리스 하고 그 세크리파이스하고 두 캐릭터로 잊혀진 거인의 동굴, 어, 난이도는 매우 어려움하고 비공개로 한 다음에 예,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준비가 된 것 같고요. 예, 전에 세크리파이스하고 세인트하고 했을 때는 예, 쉽게 클리어가 됐었는데, 원래는 소서리스를 한번 켜보려고 했는데 그냥 스나이퍼 키우던 계정에서 헌트리스가 이제 전변이 나왔기 때문에 예, 전설 아바타죠. 예, 전설 아바타가 헌트리스로 나왔고, 예, 탈 거가 또 저, 전설이고 날 것도 대충 쓸만하고, 또 요 무기 영상이 영웅이 안 나왔으면은 그냥 다른 계정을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무기 영상이 최소한으로 이제 영웅이 나왔기 때문에 요걸 한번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어, 역시 힐러보다 딜러 데미지가 많이 나오죠.
아, 이거 컨트롤을 할까 말까 일단 보겠습니다. 컨트롤을 굳이 안 해도 깰 수 있다면 확실히 투힐러보다는 원딜 원힐러로 하는 게 에, 깨는 건 참 빠르네요. 에, 뭐 좋은 게 안 나왔기 때문에 한 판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네, 파티원이 다시 나왔고요. 에, 준비가 됐으니까 다시 잊거동으로 출발합니다. 저번에 투힐러 조합보다는 확실히 클리어 시간이 빨라진 것 같고요. 로그 직업 중에서 스나이퍼, 어쌔신, 헌트리스 이렇게 세 가지인데, 셋 중에서 스나이퍼, 어쌔신, 헌트리스가 있죠. 셋 중에서 일단 뭐 아바타가 전설이 헌트리스, 헌트리스라서 선택의 여지가 없긴 한데 헌트리스를 해야겠죠. 확실히 딜적인 측면에서는 힐러 계열보다는 확실히 네, 눈으로 보기에도 클리어 속도가 딜러가 있는 게 확실히 빠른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투힐러보다는 딜러가 있으면은 게임의 재미도 좀 더 생기는 것 같고요. 그리고 힐러라고 해도 세크리파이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격적인 힐러기 때문에 지금처럼 헌트리스의 세크리파이스 조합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예, 투힐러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투클라 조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아직 영웅 스킬을 안 배웠는데 희귀 스킬만으로도 이 정도 어, 제가 봤을 때는 꽤 쓸만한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진짜 할만하네. 하... 에, 좋은 건 안, 좋은 것은 안 나왔지만, 에, 허, 에, 이제 영상을 정리를 하자면은, 에, 일단 저는 수영복 때문에 <laughs> 소서리스를 키울까 하다가 그냥 소, 소서 계정이 없어가지고 로그 수영복으로 그냥 어느 정도 만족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투힐러로 투클라 플레이를 했었는데 약간 답답하지 않나. 그래서 세인트를 빼고 로그 계열의 헌트리스를 계속 키워볼 것 같습니다. 음, 헌트리스는 광역사냥 스킬도 스나이퍼보다는 좀 더 많지 않나. 스나이퍼도 참 좋은 직업인데, 아, 영웅 스킬을 이제 헌트리스에서 좀 더 골드가 좀 있기 때문에 배워가면서 헌트리스를 좀 육성을 해볼 것 같습니다. 전투력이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힐러 두 개로 투클라를 하는 것보다 하나를 딜러로 해주는 게 확실히 눈으로 보기에도 좋은 것 같다. 이런 결론을 남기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